가정에서 가장 많이 나와요. 음식물 쓰레기는 요즘 문제가 되는 게 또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는 것과 연관이 지어서, 자, 우리 음식물 계란 한 개 정도를 버렸다고 할 때 이산화탄소라는 게 요즘 관계돼서 많이 나옵니다. 기후변화나 이게 지구온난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53g이나 만들어내요. 이게 이렇게 계란 하나를 버리면 나무를 1년에 3.9그루, 한 4그루를 심어야지 이산화탄소 빨아들이는 양이 똑같아지는 거예요.
2016년 동주민센터 EM 교육 중입니다. 여기는 숭인1동 주민센터 5층 강당에서 여러가지 EM을 활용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 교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버리면 나무도 안 심어도 되는데 이렇게 계속 많이 갖다 버리면 이 이산화탄소를 없애기 위해서 나무를 더 많이 심어야 되는 이렇게 악순환이 마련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퇴비 공부를 조금 하신 후에 또 이엠 공부를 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비, 시골에서 사셨던 분들은 집에서 어렸을 때, 요즘도 마찬가지예요. 시골에 가시면 한 가을, 겨울쯤 되면은 집 앞에다가 막 퇴비를 산더미같이 쌓아두고요. 내년에 쓰려고 그렇게 계속 음식물 쓰레기 갖다 놓고 뭐 집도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시는데, 퇴비는 여러분들 이렇게 친환경적인 퇴비 많이 아시죠? 예, 그렇게도 많이 아시는데 요즘은 유기농 농산물이라 그래서 인증받는 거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유기농산물, 뭐 무농약 이런 거. 예, 어떤 사과 농가에서요, 유기농산물인 거예요. 사과를 유기농으로 지었다 그래서 인증을 다 받았어요. 그리고 사과를 그 집에서 그렇게 해서 사과를 따서 팔았는데 나중에 나라에서 검사를 했는데 문제가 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 집에서는 농약 이런 거 하나도 안 치고 농사를 지었는데 알고 봤더니 거기서 농약 성분 같은 게 검출이 됐다고 인증을 취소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주인이 그 친환경 농산물이라고 하면 퇴비를 뭘로 쓰실 것 같아요? 요즘 많이 쉽게 사다 쓰는 퇴비가 있잖아요. 못 보셨어요, 한 번도? 예, 집에서 만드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요즘은 다 공장에서 뭐가 만들어져서 나와요. 화학 비료가 아니라 친환경이라 그래서 뭐 개분 이런 거 있죠. 개똥 같은 거 이렇게 해서 그거를 해다가 사서 했는데 그 개똥이라고 하는 것에 그 닭이 먹은 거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닭을 키울 때 항생제도 넣고요, 막 생장 촉진제도 넣고 막 이런 거를 막 넣어요. 그런 걸 넣다 보니까 닭똥에서 그게 나온 상태로 사과 농사하는 데 뿌려지면 그런 게 막 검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집에서 만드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합니다, 사실. 자, 퇴비는 토양을 개량하는 것도 되고요. 땅 힘을 높이는 거죠. 기력을 높이는 보약 같은 것도 되고요. 그 안에 미생물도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상처를 치료하는 치료제까지 되는데 퇴비랑 화학비료는 완전히 다르죠. 집에서 만드는 퇴비와 화학비료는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것도.
뭐 이렇게 푸대로 해가지고 파는 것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화학 비료는 많이 치면 땅이 문제가 된다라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땅을 계속 안 좋은 상태로 하지만 뭐 잠깐 잠깐 할 때는 효과가 또 확 보이니까 그렇게 많이 사람들이 사용을 했습니다. 집에서 퇴비 만들었으면 되게 힘들잖아요. 그리고 양도 많이 필요한데 이렇지 않고 우리가 농약과 화학 비료를 같이 사용하던 시대가 한 80년대부터 쭉 많이 이루어졌었는데 지금은 땅이 많이 황폐해졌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다시 농약과 화학 비료 좀 덜 치고 퇴비 쪽으로 친환경으로 넘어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집에서요, 퇴비하시는 분들은 가장 쉽게 퇴비를 쓸 수 있는 것이 풀이에요. 우리가 보기에 잡초 같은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풀은 썩든 안 썩든 비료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풀도 하고요, 뭐 집단 같은 것들도 같이 넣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해서 퇴비를 만드는 하나의 과정으로 쓰고 있어요. 자, 퇴비는 종류가 이렇게 네 가지나 됩니다. 거름, 비료, 퇴비, 구비. 그래서 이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요. 땅을 걸게 한다 그래서 거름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리고 거름의 재료가 되는 건 비료, 거름의 일종으로 퇴비라고 얘기하고요. 보통 똥을 가지고 많이 발효를 많이 시키거든요. 사람 똥도 갖다가 예전에 아시죠? 푸세식으로 퍼가지고 밭에다 막 뿌렸잖아요. 이런 것들 전부 다 구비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유기물이나 무기물 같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만들어져서 퇴비가 이루어집니다. 퇴비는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조건이 맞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농부들이 하실 때도 이 조건을 맞춰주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하시는데 수분은 50에서 60%, 온도는 70에서 80도. 70에서 80도 그러면 좀 되게 높다고 생각하세요? 퇴비 속에다가 손 이렇게 넣으면요, 뜨끈뜨끈해요. 예, 그렇게 열이 안에서 미생물이 발효를 하면서 열이 만들어지고요. 산소가 또 필요합니다. 퇴비를 만들 때 이렇게 자꾸 뒤집어져요. 한 번씩 해가지고 확 뒤집어지고 이게 호기성 미생물이 들어가라고 산소를 집어넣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집어넣기도 하고요. 그리고 질소가 30% 이상 들어가야지 퇴비화가 빨라다. 그래서 질소 성분이 들어간 걸 첨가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조건이 맞춰져야지 퇴비도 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 EM으로 배우시면 그거에 맞춰서 하시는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이 유기물 함량이 높아야 되고 이렇게 가볍고 부피가 커야 된다. 제가 이렇게 쭉 썼는데요. 5번 보시면 악취가 있으면 안 되겠죠. 퇴비 만들었는데 막 구린내가 나고 이건 좀 잘못 만들어진 퇴비인 거예요. 그래서 잘 만들어진 퇴비는 냄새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우리 EM도 받아보시면 악취 나던가요? 날치 났어요? 어디서 받으셨는데?
오, 그래요? 그 통을 어떻게 좀 한번 세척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보통은 EM이 발효가 잘 되면 향긋한 냄새가 나야 돼요. 매실처럼 새콤도 하면서 약간 시큼하면서 달큰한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악취가 난다 그러면 중간에 발효 상태가 잘못된 거예요. 그건 좋은 쪽으로 발효가 된 게 아니니까 창신삼동 어디라고? 창신삼동 예, 여기 앞이네요. 예, 좀 냄새 이상하다고 건의하세요. 통을 한번 세척을 하든지 뭔가 한번 특단의 조치를 해야지 바뀔 수 있어요. 자, 우리 퇴비는 주로 농부들도 겨울과 봄 쪽에 많이 만들고요. 나오는 찌꺼기를 다 활용합니다. 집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나 기타 등등 뭐 나무재, 짚, 생선, 부산물 다양한 거. 우리가 서울에 살면 버린다고 생각했던 것을 시골에서는 퇴비의 재료로 다 사용하는 거예요. 자, 조건입니다. 냄새가 나지 않는 거예요. 이미 퇴비로 만들 그 당시에 냄새가 나면 안 돼요. 퇴비로 만들 당시에 싱싱한 상태여야 돼요. 여기서 부패한 게 들어가면 퇴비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죠. 여러분들이 집에서 오늘 음식물 쓰레기로 발효를 하실 때도 싱싱한 상태로 하셔야 돼요. 예, 그게 조건이 돼요. 그리고 수분이, 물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질퍽질퍽하죠. 좋지 않고요.
네, 여기는 숭인1동 주민센터에서 지금 EM 활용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밭에 뿌린 후 6개월 후 형태가 없어질 것이라고 나왔는데 퇴비를 오래되면 흙으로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내가 음식물을 넣었지만 퇴비로 발효가 되면 흙처럼 돼서 없어져요.
EM의 사용법과 활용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확인된 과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농부들이 막 인분도 넣고요, 막 한 줄에 뭐 마루도 넣고 왕겨 넣고 톱밥 넣고 음식물 쓰레기 넣고 막 해서 위에를 쭉 비닐밭에 이렇게 덮은 거예요.
이상 EM 활용 교육 현장에서 까망천사 이호영이었습니다.
이거는 구덩이를 하는 거예요. 집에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퇴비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퇴비가 그냥